<laughs> 진짜 멀리서 멀리서 일집 받았나. 오, 우와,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드롭봉 하다 터지겠는데요. 잠깐만. 예. 저렇게 어마어마한 크기는 작살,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, 진짜 드롭봉 하면 터지는데요, 저거. 히트예요? 오. 아까 대삼치 나온 포인트 다시 들어왔거든요. 이거 봐요. 작살에 찔리는 거 보니까 커서 찔리는 건데요. 작은 거는 찌를 수가 없는데요, 작살.